음.
와, 처음에 어떠셨어요?
와, 그냥 뭐, 그냥 발발, 발발발발 떨리고, 그냥,
무릎 안 떨어지고, 무릎 절대 안 떨어지고.
30대 로프공들과 인터뷰.
네, 로프공을 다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왜 사연이 있을 거고.
그치, 그치.
나부터.
알겠습니다.
나는 처음에 이제 제대하고 노가다를 뛰었지. 뭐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네네. 그냥 진짜 일용직. 네.
진짜 그냥 노가다.
네.
네.
근데 한 20년 한 형님이 한 500, 600밖에 못 버는 거야.
네. 아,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5, 600은 한 가정을 책임지기엔 좀 부족한 금액이었어.
다소, 네.
그러니까 왜냐면 나는 그러니까 와이프가 솔직히 난 일 안 했으면 좋겠다는 주의거든.
음, 네네.
근데 내가 당당하게 여보 일하고 하기 싫으면 쉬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5, 600으로는 내가 좀 힘들었어.
네. 음, 네.
근데 20년 형님이 그 정도다?
음,
그래서
쉽지 않다.
이제 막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현장에서 그 줄탄 사람들 있잖아.
네.
이제 막 형님하고 담배를 피다가 그 사람 형이 그러는 거야. 야, 저 사람들한테 돈 좀 마시 벌걸? 그랬어. 그래서 그때 진짜 거짓말 치고 그래서 밑에 기다렸어.
네. 네.
제일 빨리 내려온 놈이 제일 잘한 놈이겠지. 그래서 진짜 제일 빨리 내려온 놈한테 갔어. 아, 죄송한데 제가 지금 노가다 이거 뭐 닭띠를 하고 있는데 이쪽이랑 한번 배워보고 싶다.
네. 네. 네.
그렇게 시작했어. 근데 그 사람이 아, 우리네는 티어가 없으니까 자기가 소개를 시켜주겠다 해서 청을 들어간 거야.
네. 아,
물청소를.
물청소 들어가셨고, 그때가 몇 살에 들어가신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시작했어. 26?
형 뭐 딱히 빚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없지, 없었지. 없었지. 어. 이 일을 20년에서 내가 5, 600을 벌 정도면 이거 안 돼.
좀 쉽지 않다. 네.
어. 그래서 시작했어.
음,
나는 서울에 올라왔어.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와이프 만나서 결혼까지 했어.
음, 네.
근데 월급이 내가 350이었거든?
네.
근데 그거에서도 이제 모자라니까 이제 힘든 거야.
사실, 네, 그쵸.
그래서 원래 쇼핑몰 하러 올라간 건데, 근데 또 막 잘 안 돼서 유튜브에서 이제 그, 뭐 물청소 뭐 이게 뜬 거야.
아, 네네. 네. 네. 네, 아, 돈 많이 버는 직업, 네.
아, 그냥, 어,
직업의 모든 것 이런 거?
음,
어.
알바몬, 뭐 알바생 뭐 이러면서
네.
음.
그냥 다짜고짜 전화해서 올해 와서 처음에 데모도만 하고 이제 와이프한테는 돈까지도 얘기 안 했지.
그러고, 네. 네.
나는 계속 그 회사에 다니는 거.
아, 네. 데모도는 그럼 형 얼마나 하셨어요?
하루.
하루요?
<laughs> 형, 대모도를 하루 하고 바로 줄을 태운 거예요?
맞습니다. 아, 아까도 얘기했던 게, 그 사다리 넘어가야 돼,
네.
예,
원래.
네.
예,
지는 그게 싫으니까 창문으로 넘어가는 거야. 근데 나보고도 넘어오래.
예, 예, 예.
네.
첫날인데, 씨발.
<laughs>
될것 같아, 씨발. 하면서 넘어갔지.
네.
근데 바로 또 줄을 타래, 매달아 놓고.
네. 와, 처음에 어떠셨어요?
와, 그냥 뭐, 그냥, 발발, 발발발발 떨리고, 그냥, 같이 내려간다고 하는데 쟤는 저 밑에 있고 내보고 어떻게 하라고 뭐 말해줘 들리도 안 하고 막 어떻게 내려간지도 모르겠고 막 그냥 걸려있는 상태로 막 지랄.
무릎 안 떨어지고, 무릎 절대 안 떨어지고. <laughs> 그럼 형은 몇 년 하신 거죠?
나 그때 나 얼마 안 했어. 한 4, 5, 6년?
제가 한 4, 5년 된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회사 사람이 이제 계속 빠져나가는 데니까 이제 내가 말 잘 들으니까 이제 막 팀장으로 시키는 건데 나도 뭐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자기랑 직기를 데리고 가서 한 아파트를 다 하래, 물청소를.
네네. 네. 팀장이란 직급을 달아버렸고. 네. 네.
그래갖고 막 우리끼리 가가지고 막 근데 막 바이스 물렸다고 막 나 막 1라인에서 막 8라인까지 날라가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
네. 네. <laughs>
얘들은 최대한 조심하게 해야
죄송합니다.
네.
되니까 또 신경을 써야 되고 그 나는 또 빠르게 해야 되니까 막 또 얘들 걸 다 해야 되니까 내가 막 힘들었지.
네. 네. 무리하고. 네.
진짜 힘들었지. 근데 그게 습관이 돼서 워낙에 또 내가 또 겁이 많은 성격이니까, 성격이니까.
네. 저도 좀 그래요. 네. 네.
그러면 뭔가 내 자신 말고 다른 사람도 조심하게 그런 느낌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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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매사에 좀 겁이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필리핀에 고깃집을 하러 갔다 했었거든요.
응, 응,
아, 운영을?
안 된대. 지금 안 된대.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아,
<laughs> 왔어요.
안 된다, 안 된다.
어,
왔는데 그때 격리가 2주가 있었잖아요.
음,
한 2주 동안 진짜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막 보면서 유튜브도 보고 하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돈을 제일 많이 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면서 막 규타는 게 있는 거예요.
응.
그거 보자마자 그래? 이러면서 바로 회사에 전화했는데 바로 빈대요. 갔어요. 그래 됐잖아요. 갔는데 다들 자기 팀이 아니래요. 여기 우리 사람 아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라길래 저쪽이요 그랬거든요.
일부러, 일부러.
나는 나 넘겼어.
아니 내가 중근어가 온다는 줄 알았는데
자기 팀 아니래.
아,
뭐 문신에다가 코에다 뭐 고뚜리 쳐박고 와가지고
예, 어, 예,
이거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갖고 아, 절로 가라고 그냥.
예.
위험했던 적은 없으세요?
일하면서?
네.
존나 많지. 내가 지금에서야 막 되게 우스갯소리처럼 얘기하지만 2, 3층에서 줄 짧아 떨어진 적도 너무 많죠.
네. 음.
맞아, 맞아.
나는 젠다이가 부러졌어.
어떻게 됐어요?
이러고 내려갔지. 젠다이는 부러졌어.
예. 예.
지금 이 아크릴판이 하나 버티고 있는 거야.
예.
정덕이 형 한번 데리고 와봐요.
이렇게 내려갔어, 진짜로. 아직도 줄 타는 걸 무서워하는 사람이야.
맞아. 나
음.
어.
지금도 무서워. 내일도 무서워.
어.
그나마
근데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무서워야 된다.
무서워해야 된다.
맞아.
맞아, 맞아.
줄은 항상, 항상 무서워해야 돼요.
진짜. 어,
예.
진짜 맞아. 무조건 인정.
맞아. 이거 너무 위험한 일이라서
무조건 인정.
그 뭐 그러잖아요. 이제 나 이제 뭐 잘한다 뭐 이렇게 할 때가 가장 좀 취약하죠.
제일 위험할 때. 제일 위험할 때지.
내가 그럴 때 약하게 당했어. 뭐 이거 뭐 보조줄이 풀렸든 뭐든 이거를 내가 엄청 할 때 그걸 당했어.
네. 네. 예. 음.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아니구나. 예.
이러면 안 되겠다. 나는 좀 쉽게 넘어간 케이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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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좀 소프트하게, 그러니까 정신 차린, 소프트하게 정신 차린, 예. 이게 뭐 누구한테는 되게 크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있을 수 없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소프트하게 넘어감으로써 아, 내가 진짜 운이 좋았구나.
응.
그래서
근데 그때 짤막하게 한번 당했어.
음,
아, 오케이. 이러면 안 되겠다. <laughs>
어.
진짜
어,
그 줄 타는 걸 매일 겪다 보니까 위험하다는 사실을 망각해버리는 거죠.
너무.
너무 너무 편해지니까.
아니지. 이 정도면 괜찮겠다.
아, 음.
이 정도면 내가 이 정도면.